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 방송 제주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개표가 중반을 넘어가면서 일부 선거구에서는 어, 당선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먼저 선거구별로 개표 진행률과 후보자 득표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제주시 갑선거구입니다. 개표가 사십칠 점 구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민주당 문대림 후보 오십구 점 일 퍼센트로 유력, 국민의힘 고광철 후보가 사십 점 구 퍼센트를 얻고 있습니다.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시 을 선거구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개표 오십 점 이 퍼센트 진행됐고요. 더불어민주당의 김한규 후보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당선 확실시 됐습니다. 국민의힘 김승욱 후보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녹색정의당의 강순아 후보 삼 점 오 퍼센트로 현재 삼 위입니다.
자, 다음은 서귀포시 선거구입니다. 어, 개표율 오십칠 점 삼 퍼센트가 진행 중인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가 오십 점 이 퍼센트로 일 위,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가 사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후보들입니다. 네, 제주시 갑선거구 더불어민주당의 문대림 후보 오십구 점 일 퍼센트로 유력. 네, 제주시 을 선거구 더불어민주당의 김한규 후보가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당선이 확실시 됐습니다. 네, 서귀포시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의 위성곤 후보가 오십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제주 지역 현재 모두 세 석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일, 이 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제주시 갑선거구 개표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어, 민주당 문대림 후보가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유력이 떴습니다. 아, 국민의힘 고광철 후보가 사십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아, 두 후보의 표차가 만 천이백육십구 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시 을 선거구로 가보시죠. 현재 개표 오십 점 사 퍼센트 진행됐고요. 네, 더불어민주당의 김한규 후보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당선이 현재 확실시 됐습니다. 네, 국민의힘 김승욱 후보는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고요. 두 후보의 표차 만 오천칠백오십육 표입니다.
서귀포시 선거구입니다. 개표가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민주당 위성곤 후보가 오십 점 일 퍼센트로 일 위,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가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두 후보의 표차는 예순두 표입니다.
네, 제주 지역 개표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시 개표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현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자, 김하은 기자, 개표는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현재 개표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 한 시간 전에 구좌읍 제구 투표소 투표함에 봉인지를 떼었다 붙인 흔적이 있어 참관인들과 선관위 사이에 언쟁이 오갔는데요. 봉인지에 서명한 참관인들을 확인한 결과 붙이는 과정에는 문제가 없었던 것으로 파악했지만 현장 참관인들의 요청으로 가장 마지막에 개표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곳에는 제주시 지역 투표소에 있던 이백십여 개의 투표함이 도착해 순차적으로 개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개표 작업에는 개표 사무원 사백삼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제주 지역 잠정 투표율은 육십이 점 이 퍼센트로 삼십오만 이천여 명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개표 작업은 가장 먼저 도착한 투표함을 개봉해 지역구와 도의원 보궐, 비례대표 투표지 순으로 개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역구와 도의원 보궐선거 투표용지는 기표 내용을 확인하는 투표지 분류기에 먼저 들어갑니다. 이 투표지 분류기는 제주시에 여덟 대, 서귀포시에 네 대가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번 선거에서는 이전 선거와 달리 분류된 내용이 맞는지 사람이 직접 확인하는 수검표 절차가 추가됐습니다. 또 비례대표의 경우 투표용지가 길기 때문에 모두 수검표로 개표가 진행됩니다. 이 때문에 지역구 개표 마감 시각은 이전보다 두세 시간 정도 늦어져 당선자 윤곽은 자정이 지나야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개표장 한라체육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현재 개표가 중반을 넘어선 가운데 제주시 갑 더불어민주당 문대림 후보의 당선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네, 문대림 후보를 연결해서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문대림 후보님, 어, 지금 당선이 유력시되고 있는데 어, 당선 어, 유력시되고 있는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겸손하게 투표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의 결과를 받아 안을 것 같습니다. 도민 여러분 그리고 갑지역 유권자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소통의 정치, 현장의 정치, 성과를 내는 정치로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여론조사에서 이제 크게 앞섰고 개표 결과도 큰 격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좀 이렇게 큰 격차의 원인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 원인은 제주도민들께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졌다. 그것을 첫 번째로 꼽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민주당에 대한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생을 살려내고 민주주의를 복원하고 평화체제를 복원하라는 우리 민주당에 대한 명령이기도 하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심판, 민주당에 대한 명령, 이 두 가지의 유권자의 마음이 작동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국회에 이제 처음 입성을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앞으로 제주의 미래를 위해서 이것만은 반드시 해내겠다는 목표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적으로 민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의 국정 기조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주에 대한 홀대가 심합니다. 때로는 윤석열 정부를 설득하고 협상하겠습니다. 아, 그것도 안 되면 투쟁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의 국정 기조를 바꿔내서 어, 민생경제의 회복, 어, 그리고 어, 제주도인 경우에 일 차 산업과 삼 차 산업 중심의 산업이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좀 다변화시키기 위해서 어, 정부의 예산을 가져와서 정부의 투자를 어, 끌어들여서 산업구조의 다변화를 통한 제주경제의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유권자분들께 분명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유권자분들이 제게 큰 힘을 주셨습니다. 어, 삶이 어렵다는 얘기와 함께 희망이 되달라는 얘기도 주셨습니다. 어, 저는 음, 사전 오기의 사나이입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음, 시련이 있으나 어, 좌절하지 않는 어, 그러한 어, 희망이 되고 싶었고 그것을 보여줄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도민 여러분들을 하늘같이 섬기는 그러한 어, 도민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그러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선이 유력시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문대림 후보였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시 을선거구에서 당선이 확실시되고 있는 민주당 김한규 후보 연결해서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한규 후보님, 어, 당선이 지금 확실시 되고 있는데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어, 조금 이른 것 같긴 합니다만 먼저 도민 여러분들께 선거운동 과정에서 제게 보내주신 성원과 지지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종 확정될 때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도민들과 함께 결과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번 선거에서 비교적 큰 득표차로 지금 확실시 되고 있는데 일찌감치 승부가 좀 갈렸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나요?
네, 아, 저희 지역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번 선거는 아, 정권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주도의 경우에 도민들께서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명확하게 경고를 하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한 도민들의 마음이 아, 저에 대한 지지로 이어졌기 때문에 아, 선거 과정 초반부터 우리 도민들의 확고한 의지가 보여졌다. 아, 그래서 저도 선거 과정에서 그런 도민들의 마음을 느끼면서 좋은 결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재선에 또 확실시 된 만큼 더 큰 기대를 받고 또 그만큼 책임도 무거워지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또 의정활동 하시게 된다면 어디에 중점을 두시고 좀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선거운동 과정에서 많은 도민들을 만났는데요. 아, 그중에서 경기가 어렵다라는 얘기가 가장 컸습니다. 아, 제주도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좋은 일자리 만들어야겠다라는 약속을 드렸었는데요. 아, 도민들이 원하는 일자리를 확대해서 제주가 아, 희망찬 미래로 다시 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유권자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 김한규에게 다시 한번 도민들께서 사랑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재선 의원이 되는 만큼 도민들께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의정활동으로 더 큰 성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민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김한규 후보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출구조사 결과와 달리 경합을 벌이고 있는 서귀포시 후보 선거사무소를 연결해서 현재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삼선에 도전하고 있는 민주당 위성곤 후보 선거사무소입니다. 네, 이소연 기자, 현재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네, 개표가 진행될수록 긴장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귀포시 두 후보의 득표율이 근소한 차이를 보이며 엎치락 뒤치락 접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지지자들은 역전이 이어질 때마다 후보를 연호하거나 박수를 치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앞서 지상파 삼 사의 출구조사 결과에서는 위성곤 후보가 오십팔 점 이 퍼센트를 얻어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 앞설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 개표 진행 상황을 보면 위성곤 후보는 동홍동과 서홍동을 비롯한 일부 시가지에서 우위를 달리고 있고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는 제이공항 영향권인 성산과 표선 등 일부 지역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위성곤 후보는 배우자와 함께 이곳에서 출구조사 방송을 지켜본 뒤 현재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겨 개표 방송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선자 윤곽이 드러나는 대로 다시 캠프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위성곤 후보는 기초, 기초자치단체와 농산물 가격 안정제, 그리고 서귀포 공공요양병원 설립 등을 약속했는데요. 이 삼선을 지켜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출구조사와 달리 득표율에서 접전을 벌이면서 당선자 윤곽은 자정이 넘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위성곤 후보 선거사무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경합을 벌이고 있는, 어, 위성곤 후보의 상대 후보죠. 어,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 선거사무소 분위기는 어떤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금 기자, 현재 그곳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
네, 이곳 고기철 후보 캠프는 개표 초반부터 득표율 차이가 얼마 나지 않으면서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밤 열 시 기준 개표가 오십칠 퍼센트 넘게 진행된 상태에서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와 엎치락 뒤치락하며 근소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 선거사무소에도 초반보다 많은 지지자들이 모여들어 개표 방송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고기철 후보는 아직까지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개표 상황을 좀 더 지켜보다가 당선자 윤곽이 드러나면 선거운동에 참여한 지지자들과 도민에게 입장을 밝힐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캠프에서는 고기철 후보의 승리를 기대하며 열렬한 응원전이 펼쳐지고 있어 개표 상황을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 선거사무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계속해서 선거구별 득표 현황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갑선거구, 어, 개표가 오십 점 팔 퍼센트 진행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문대림 후보가 오십구 점 일 퍼센트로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고광철 후보가 사십 점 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시 을 선거구로 가보겠습니다. 개표 현재 오십 점 사 퍼센트 진행된 상황이고요. 더불어민주당의 김한규 후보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당선 확실시 됐습니다. 네, 국민의힘 김승욱 후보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녹색정의당의 강순아 후보 삼 점 오 퍼센트로 현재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귀포시 선거구입니다. 개표율 육십이 점 육 퍼센트가 진행된 가운데, 어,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가 오십 점 이 퍼센트로 일 위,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가 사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 방송 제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어, 지금 제주시 갑과 을 선거구에서는, 어, 당선자들의 이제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지만, 어, 서귀포시 선거구는 지금, 어, 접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죠.
네, 잠시 후 열한 시 십오 분에 예정된 제주 개표방송 오 부에서는 서귀포시의 개표 상황과 개표 특징 등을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전국 개표 상황 보시겠습니다.